안녕하세요. 쭈다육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아이들 내가 노숙을 좀 시켰는데 영하 이 도, 이 도까지 내려가서 아주 깜짝 놀랐어요. 근데도 아이들이 물이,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는 물이 예쁘게 들었더라고요. 그 혹시 어, 밖에 실내에 있다가 아이들 따뜻하다고 갑자기, 갑자기 노숙시키면 애들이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서서히 응달부터 서서히 내놨다가 양달 쪽으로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하시고, 마, 만약에 어, 날씨를 체크하셨다가 영하로 떨어지면 신문이나 뽁뽁이 같은 걸로 덮어주셨다 낮에 어, 날이 새면 온도가 또 올라가니까 그때 벗겨주시고, 그래야 냉해를 입을, 입지 않습니다. 자, 오늘 아침도 많이 춥다. 낮에는 무지하게 더워요. 또 여름 날씨를 방불케 하더니 또 해가 넘어가니까 약간 또 시원하게 쌀쌀한 느낌이 또 드네요. 자, 지금부터 저 자주 찍지는 못하지만 저희 그 쭈다육에 가끔 놀러와 주시고요. 놀러 오실 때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합니다. 지금부터 쭈다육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삑삑! 자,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요거 어, 사랑과 영혼이라는 아이예요. 사랑과 영혼이라는 아이인데 처음에 농장에서 가져왔을 때는 아이가 입장이 납작하니 그냥 얇았었는데 그때 애가 물을 많이 못 먹어서 그랬었나 봐요. 지금은 애가 제가 여기서 좀 많이 키우고 물을 주면서 많이 키우고 좀 신경을 써줬더니 애가 통통하면서 또 물이 이렇게 드네요. 이렇게 이쁘게. 음, 사랑과 영혼이에요. 사랑과 영혼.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자, 여기서 아, 이 자로 보시는 거하고 어, 사진으로 보신, 제가 자로 직접 보는 사이즈와 요 영상으로 보는 사이즈하고는 약간 그 일, 이 센티미터 오차가 있어요. 여기서 재는 사이즈가 정확한 사이즈고 영상으로 보는 사이즈는 조금 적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요거는 지금 제가 여기서 보기엔 십 센티미터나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영상으로 볼 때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그쵸? 근데 요 분이 원래 십오 센티미터 분이거든요. 풀분이. 요 아이, 어, 사랑과 영혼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얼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만 원. 자, 이렇게요. 이만 원입니다. 사랑과 영혼 이만 원. 어떻게 보면 또 제이드 스타랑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요. 사랑과 영혼 이만 원. 아이들이 다. 두 번째, 음, 펄그레이예요. 펄그레이라는 아이인데, 펄그레이, 펄그레이 철화예요. 펄그레이 철화인데, 이 아이도 되게 입장이 통통하고 이 바디가 나중엔 손톱 끝이 완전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요것도 사이즈 봐드리겠습니다. 핑크색으로 물드는, 어, 펄그레이 철화, 펄그레이 철화.
한 얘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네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원래 사만 원짜리인데 오늘 세 개만, 어, 특가 삼만 원에 내드릴게요. 삼만 원. 특가 삼만 원. 상당히 싸죠. 특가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특가 삼만 원. 제가 말이 막 빠르다고 뭐 여기저기서 말 빠르다 그랬는데 나 말 하나도 안 빠른데, 행동도 안 빠르고 거북이 같은데. 자, 요거는 워아인이에요. 워아인이 예쁘죠? 자세히 보세요. 워아인이. 자, 두 개 있습니다. 입장 이렇게 워아인이, 어, 이렇게 워아인이 사이즈 봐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요거는, 어, 십만 원짜리인데 오늘 특가 팔만 원. 팔만 원. 환엽이에요. 환엽 워아인이. 사이즈는 그닥 작지 않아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구 센티미터. 자, 구 센티미터. 자, 요거는 레디샤, 레디샤, 레디샤라는 아이인데, 어, 레디샤. 아, 이게 삼각대가 자동이라, 자동이다 보니까 잘못 들으면 회까닥 돌아가서, 자, 하나 피멍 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피멍이 드는 아이예요. 음. 피멍이 이렇게 들고 상당히 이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어. 요 아이도, 아이고, 요 아이도 사만 원씩 팔던 아이인데 오늘 삼만 원에 두 개만 드릴게요. 삼만 원에 두 개만. 자, 삼만 원에 두 개. 사이즈는, 어, 사이즈는 한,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네. 십삼 센티미터 정도. 십삼 센티미터. 십삼은 여기인데, 자, 이렇게 해요. 이게 화면하고 전혀 달라, 사이즈가. 자, 이거 삐에로예요. 삐에로는 왜 보고 웃지? 삐에로. 자, 삐에로. 보톡스 삐에로입니다. 보톡스 삐에로. 두 개 있어요. 두 개. 두 개는 요거 두 개에 오만 원 드릴게요. 하나씩 오만 원. 각각 하나에 오만 원씩. 자, 요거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각각 오만 원씩. 각각 오만 원씩. 보톡스예요, 얘도. 음. 각각 오만 원씩. 자, 요거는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죠? 마왕. 마왕은 아이들이 각자 얼굴, 얼굴이 다 달라요. 마왕은 요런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도 있고 물듬도 다르고. 근데 입장은 환엽에 보톡스는 똑같아요. 입장은 다 환엽이고 보톡스는 똑같아. 자, 아따, 이건 물이 참 예쁘게 들었네요. 요런, 요 사이즈는 요거, 요거는 풀분이 구 센티미터 분이니까 풀분이 구 센티미터예요. 그거 감안하셔서, 음, 풀분이 구 센티미터니까, 음, 요거는 제가 오늘 다섯 개 있는데 만 팔천 원씩 드릴게요. 만 팔천 원씩. 자, 만 팔천 원씩. 마왕 만 팔천 원. 다섯 개예요. 다섯 개. 한 이십 개 가져왔는데 다 팔고 다섯 개 남았네요. 만 팔천 원씩. 만 팔천 원. 자, 이거 만 팔천 원. 하나씩 챙겨드릴게요. 혹시 구매를 하실 분들은, 어, 구매하실 분들은, 어, 구매하실 분들은 요거 캡처를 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은, 어, 조니 워커라는 아이예요. 조니 워커. 조니 워커 보세요. 어, 얘도 한때는 좀 가격이 거했던 아이인데 많이 저렴해진 것 같아요. 조니 워커. 자, 사이즈 보세요. 요거는, 어, 십삼 센티미터 분인데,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분인데, 어, 이만 원 드릴게요. 이만 원, 이만 원. 십삼 센티미터 분의 사이즈는 한 십삼, 십오 센티미터, 아니, 십삼 센티미터 분의, 아니, 십오, 십삼 센티미터 분의 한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네요. 음, 요거는, 어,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자, 이만 원. 음, 자, 요거, 요것도 조니 워커. 요것도 조니 워커, 이렇게. 조니 워커. 자, 조니 워커 이만 원씩입니다. 자, 마지막. 다육이는, 다육, 오늘 다육식물은 여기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무엇을 심어도 잘 되는 부여분을 한번 팔아보려고 해요. 부여분을. 근데 부여분이, 어, 식물을, 다육이를 심으면 참 잘 되죠. 자, 요거 사포테 자연군생인데요. 사포테 자연군생인데 한 구 도, 팔, 구 도 정도 돼요. 근데 오늘 두 개 있습니다. 얘네, 어, 구만 원짜리인데 오늘 제가 팔만 원에 하나 처음 팔던 건데 안 팔아본 거예요. 팔만 원에 그냥 외도나 삼두 이런 것만 팔았지 제가 이렇게 큰 건 처음 팔아요. 그래서 요거는 팔만 원까지 드릴게요. 두, 두 개 있습니다. 팔만 원까지. 팔만 원까지. 자, 자, 이렇게. 자, 지금부터, 음, 식물은 요까지 팔고요. 지금부터 제가 부여분, 진짜 식물에도 좋고 뭘 심어도 예쁜 부여분을 제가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어, 부여분은 원래 인터넷에서 잘 안 팔죠. 자, 요거 부여분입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사이즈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높이도 한 십칠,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어, 근데 이런, 뭐를 심어도 예쁘고, 이제 이런, 이런 아이들 심으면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요. 음.
여기 얼마냐면은 칠만 팔천 원이에요. 칠만 팔천 원인데, 칠만 팔천 원인데, 어, 요거 하나 사시면 요런 거 분 하나씩 서비스 드립니다. 만 원짜리 요런 거. 자, 이런 거 하나 서비스 드려요. 요게 일 번, 일 번 부여분입니다. 자, 일 번 부여분 칠만 팔천 원. 일 번 부여분 요런 거, 요런 거 서비스 드려요. 자, 이 번. 이 번도 똑같은 칠만 팔천 원. 자, 이렇게요. 상당히 세련되고 예쁘죠. 예. 입구 사이즈는 얘도 한 십육 센티미터, 키도 십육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 십육, 키도 십육. 세련되고 이뻐요. 부여분에는 그 어떤 걸 심어놔도 다 어울린답니다. 자, 요거 삼 번. 삼 번 보세요. 엄청 이쁘죠? 자, 삼 번. 삼 번 부여분. 입구 사이즈 봐드릴게요. 요 아이도 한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키는 한 시-, 어, 키도 십오 센티미터. 어, 요 아이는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요 아이도 이렇게 세트로 요런 거 이렇게 하나씩 추가로 드려요. 가격은 정해져 있는 가격이라 빼주지를 못하고 제가 그 대신 서비스로 화분을, 어, 제가 마음이 놓이면 좀 더, 그러니까 무조건 하나에 하나씩 따라가니까 뭐 두 개 사시면 두 개 드리는 거겠죠? 그쵸? 두 개 사시면 두 개 드리고, 요것도 제가 구천 원 만 원씩 팔던 아이입니다. 구천 원 만 원씩 팔던 아이. 자, 요거 이렇게고, 또 사 번 아이입니다. 사 번 아이. 사 번 아이. 사 번 아이는 육만 오천 원짜리네요. 육만 오천 원짜리. 입구 사이즈는, 어, 십삼 센티미터. 입구 삼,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고 키는, 어, 십, 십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네. 십삼 센티미터. 자, 요거는 육만 오천 원. 요 아이도 화분 하나 서비스 따라갑니다. 요 아이도 십삼 센티미터.
육만 오천 원. 사 번. 자, 오 번. 오 번도 이쁘죠? 아주 요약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발라놓으셨는지. 자, 산호예요, 산호. 어. 산호. 얘들은, 얘들의 특징은 일단 구멍이 크다는 거. 구멍이 커서 배수가 잘 되고 어떤 아이를 심어도 얘들은 정말 무-, 무름병에 걸리지 않아요. 무름병에 걸리지 않고 얘도 십삼 센티미터예요. 키도 십삼, 십사, 십오 센티미터. 자, 이렇게요. 무름병에 안 걸리는 아이 십오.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 요 아이도, 어, 서비스로 사각분 하나, 요거 서비스로 하나 갑니다. 음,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 육 번은 약간 롱분이죠. 자, 롱분. 육, 육 번은 약간 롱분. 자, 이렇게 롱분이고, 입구는 얘도 십오 센티미터면서 키는 십칠. 이런 거, 이런, 이런 아이들 심어도 예뻐요. 이런, 이런 거. 샤포테나 뭐 두들레. 하여간 여기도 창을 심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를 심어도 자, 요거, 요 아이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에 요 아이 선물 갑니다. 오만 원 이상대는 다 선물 갑니다. 자, 제가 지금 오만 원 이상대밖에 없어요. 가격 저렴한 것들은 다 팔고, 그러니까 가격 저렴한 아이들은 좀 작은 아이들이죠. 자, 요거는 오만 원짜리네. 오만 원. 요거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어, 십칠 센티미터. 자, 입구는 십이, 키는 십칠. 자, 요것도 오만 원. 요 아이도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이렇게 십칠. 똑같아요. 또, 아이고, 구 번. 일단은 몇 개만 할게요. 너무 날이 저물어서 지금 요거 구 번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은 구, 숫자로 남겨주시면 돼요. 구 번. 요것도 입구는 똑같아요. 입구는 십이, 삼 센티미터네요. 자, 구 번. 음. 요거도, 요거도 오만 원. 요거 십 번. 십 번. 십 번, 십 번 화분. 요 아이도 오만 원. 요 아이도 오만 원입니다.
자, 롱분. 부여분은 써보신 분들은 부여분 좋은 거 다 하세요. 어, 이것도 요거는 어, 창분인데요. 화로 창분. 요건 육만 원짜리네요. 화로 창분. 요거는 입구가 십칠 센티미터예요. 십칠 센티미터. 이 아이도 요거 하나 드리고요. 어, 구멍 보세요. 음, 구멍이 너무 진짜 예쁘죠. 구멍. 요게 화로, 화로분이라 예뻐요. 자, 요렇게 갖고 요거 육만 원. 육만 원짜리. 자, 제가 창을 많이 파니까 창분 한번 보-, 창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오늘 여기서 마감할게요. 자, 창분은 이렇게, 음, 창분이 요런, 요런 창 심는 요런 분이에요. 요런 분인데, 아, 요런 분인데, 이렇게요. 요런 분인데, 요게 육만 원짜리예요. 입구가, 아, 입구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예요. 십칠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면서, 자, 내경 이렇고 똑같아요. 얘도 그렇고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하시는 분은 십이만 원이죠. 요거 두 개 하시는 분은 제가, 아, 만 오천 원 파는 요분 선물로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창분. 자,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자, 많이 주문들 주시고요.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